Hello, and first I'd like to say that it's an honor to be invited to address this conference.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렇게 훌륭한 포럼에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Korea is obviously one of the leading countries in encouraging developing the hydrogen economy, and Air Liquide was proud earlier this year to announce our involvement in the mobility project at Incheon Airport here in Gyeonggi Province.
한국은 수소 경제를 촉진 개발하는 선도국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에어 리퀴드는 올 초에 모빌리티 프로젝트, 특히 이제 경기도, 여기 경기도에 위치한 인천공항의 모빌리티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Air Liquide is one of the world's leading industrial gas companies.
에어 리퀴드는 산업수소 공급 측면에서 선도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We supply gas liquefied various customers, from hospitals and airports to steel and chemical manufacturers.
다양한 고객층, 병원이라든지 제철, 화학, 그리고 금속 기업에 수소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In 2018, we published our aggressive climate objectives to reduce our own carbon intensity by 30% by 2025 to support our customers in their decarbonisation and support new low-carbon ecosystems.
2018년에는 저희가 또 야심찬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의 탄소 집약도를 2025년까지 30% 감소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고객들이 탈산소 그리고 저탄소 경제로 전환하는 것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We are already one of the world's largest suppliers in the supply chain. We're involved in all aspects of the supply chain, from electrolyzers to hydrogen to nitrogen, but we also operate around 40 small electrolyzer today.
저희는 이 수소와 관련해서 모든 공급망의 여러 가지 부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40개의 소규모 또 전해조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And we supply our hydrogen by enclosed truck and nearly 2,000 kilometers of hydrogen pipeline.
저희가 공급하는 수소는 트럭과 그리고 2,000km에 달하는 수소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The majority of this hydrogen today is being used by fuel, but we also supply explosives, steel, glass, and of course, plastics.
이를 통해서 다양한 교통 부분에서 연료로서뿐만 아니라 전자라든지 제철 그리고 유리 제조 측면에서 다양한 연료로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Air Liquide is one of the leading advocates of hydrogen as a clean transport fuel, and and well over 20 years ago.
우리가 모두 아는 것처럼 이 수소는 가장 청정한 에너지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Just in the last 5 years, we've invested over €500 million in new projects.
저희는 지난 20년간 이쪽 기술을 투자를 해왔고요. 지난 5년간 5억 유로에 달하는 새로운 투자를 해왔습니다.
We've installed more than 120 refueling stations in the U.S.
그리고 120개의 충전소를 현재 설립을 했고요.
We are currently the largest in the Brazil market, and we are building the world's largest test electrolyzer in Canada.
그리고 현재 50개 이상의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운영하는 이런 충전소를 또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But of course, we've long recognized the proverbial chicken and egg challenge that drives mobility space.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수소 모빌리티와 관련해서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는 이슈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On the one hand, fueling solution, and on the other,
수소차가 없기 때문에 충전소가 없다. 아니다. 충전소가 없기 때문에 수소차가 없다. 이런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수소와 관련해서는 전체 생태계를 모두 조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전소도 마찬가지고요. 수소 생산자, 그리고 공급자, 그리고 물류, 그리고 전체 이런 충전소까지 모든 생태계가 같이 유기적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빨리 신속하게 그리고 유기적인 방식으로 이런 생태계가 조성되고 개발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목적으로 수소 위원회가 2017년 다보스에서 발족이 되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저희 에어리퀴드는 현대와 함께 공동의장을 맡아왔습니다. 이 위원회는 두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수소 에너지를 통해서 기후 위기 이 해결에 기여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체 이 수소 supply chain 그 공급망에 걸쳐서 최고 경영자들의 의지를 보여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위원회가 발족되었을 때는 13개 회원사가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은 92개 회원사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것은 CEO들이 참여하는 이 업계 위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최고위 경영 레벨에서 이런 수소 경제 또 수소 ecosystem과 관련된 생태계와 관련된 조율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업계가 이런 효과적인 에너지 측면에서의 솔루션을 함께 공유하고 이런 부분들을 함께 조율해 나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부라든지 또 정책 입안자들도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책을 입안하고 그리고 시장과 관련된 프레임워크, 기준을 세운다라는 측면에서 그렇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유럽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코로나19 이후에 경제 회복과 관련해서 이런 기후적인 측면을 고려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유럽 국가들, EU 내의 유럽 국가들이 탄소 그 저감과 관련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아 쪽도 마찬가지죠. 이런 이니셔티브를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And it's actively working
저희 에어 리퀴드는 현재 이 수소위원회의 의장사를 맡고 있습니다.
focus on key to the success
그리고 이 세 가지의 목표를 함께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three slides from the Hydrogen Council.
이 수소위원회 이 세 가지 이 목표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The first pillar is health and safety
첫 번째 목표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지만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It's been said many times,
바로 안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oday gasoline
사실 오늘날 이 주유소에서 주유하는 행태를 보면은 실제로 굉장히 위험하죠. 아무런 교육을 받지 않은 직원이 이렇게 가연성이 높은 가솔린의 연료를 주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제어되지 않는 환경은 이제 수소 에너지와 관련해서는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고압 그리고 저온, 극저온에서 이 운송이 되고 또 제공이 되는 연료이기 때문에 실제로 미래의 연료로서 이 수소 에너지가 제대로 사용이 되기 위해서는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교육과 훈련 그리고 안전성 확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난 20년 동안 저희는 실제로 표준과 그리고 규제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Unique challenges that standards and regulations
따라서 이 산업에 뛰어드는 새로운 기업들도 실제로 이런 표준이나 규제에 따라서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은 이 수소시장 전체가 함께 와해되는 위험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스킬이라든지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양을 함으로써 실제로 관련된 리스크를 경감시켜 나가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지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cost 부분입니다. 비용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규모의 경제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업적인 측면에서 공급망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지만 실제로 최종 사용자들의 행동 패턴을 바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최종 사용자의 비용적인 측면에서의 부담을 낮춰줘야지만 이런 에너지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맥킨지가 올해 초 이 수소위원회에서 발표한 보고 자료에 따르면은 실제로 60%의 CAPEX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수소 생산과 관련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기회가 이 정도로 있다라는 것이지요. 또 고온 그리고 액화 수소를 실제로 이제 유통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관련한 유통 비용도 70% 절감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향후 10년 동안 상용차에 이런 수소 연료가 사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규모의 경제를 이룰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실제로 청정 연료로서의 수소를 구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Clean pathway가 굉장히 중요하죠. 바이오메테인을 계속적으로 증진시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소의 전체 공급망을 조율시켜 나가고 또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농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역 정부 또 지역과의 연계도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저탄소 전력을 공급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CCUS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부생 수소 같은 경우도 다른 유형의 시장에서는 대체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에어 리퀴드가 현재 이런 수소 생태계와 함께 조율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 모국인 프랑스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이고요. 하이프라는 회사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2015년에 수소택시와 관련한 조인트 벤처 합작 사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5명의 드라이버, 5명의 운전사와 한 개의 충전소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Headquarters in the city centre.
도심에 있는 저희 본사 근처에 이 수소 충전소를 열고 이 시범으로 수소 택시를 운행을 함으로써 COP21 회의의 쇼케이스로 저희가 소개를 했습니다. 현대차가 차량을 지원을 했고요. 도요타도 또 자동차를 지원하고 파트너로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이외에도 또 도요타는 금융적으로 투자도 했었고요. 130대의 수소 택시가 운영이 되고 있고 저희는 다음 단계로 해당 비즈니스를 계속적으로 확대시켜서 600대의 수소 택시 그리고 더 큰 충전소 그리고 전해조까지 통합한 형태의 비즈니스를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어디서든 다시 그 복제해서 실행할 수 있는 택시 라이선스, 자동차와 택시 라이선스의 통합된 모델을 또 현재 구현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H2M이라는 독일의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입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 예를 들어서 수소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OEM이라든지 아니면은 소매 충전 관련된 비즈니스가 함께 가야 되는 컨소시엄 형태의 프로젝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2020년까지 400개의 수소 충전소를 이제 확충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현대자동차, 독일 교통부 그리고 유럽위원회가 함께 이제 컨소시엄으로 진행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Infrastructure 로드맵을 구성을 하고 이것들을 구현을 하는 것이죠. 유럽 전역에 이런 그 충전소 네트워크, 충전소 망을 구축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400개 충전소 망을 만들겠다라는 것이고요.
Under the control of the European Union
EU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EU의 그 표준과 그리고 통제를 받는 유럽 전역 충전소 네트워크를 만들겠다라는 것이고 저희가 지금 수소의 생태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요. 다음으로는 로테르담, 네덜란드 로테르담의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탈산소 쪽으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만 비즈니스 관련해서 특히 이제 항만에서 일어나는 화물 운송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에어 리퀴드와 그리고 항만청과 그리고 트럭 OEM이 이 물류 회사의 운행과 관련해서 이 지금 그 컨소시엄을 통해서 진행을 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1,000 trucks by
수천 대의 트럭을 2025년까지 화물용으로 이제 수소 연료를 사용한 트럭으로 교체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충전소와 수소 공급 그리고 이 수소 트럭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앞에도 말씀드렸던 인천공항 프로젝트입니다. 에어리퀴드는 현대 그리고 하이넷과 함께 인천공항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넷은 한국의 충전소 이제 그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라고 할 수 있고요. 두 개의 현재 최대 수소 충전소가 이 프로젝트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는 버스를 공급하고 있고요. 에어 리퀴드는 충전소와 수소 연료를 제공을 하고 있고 하이넷은 실제로 이런 충전소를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매 시장에서 실제로 그 수소 승용차가 더욱 많이 확대되도록 하고자 하는 목표로 진행되는 프로젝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수소는 이 전체적인 생태계를 제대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리더는 이 프로젝트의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되고 추진을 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죠. 파트너는 진정한 파트너로서 경험과 리스크를 공유하고 그리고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And we have to listen to diverse not just shout announcements,
전통적인 고객뿐만 아니라 새로운 민첩한 스타트업 기업들, 그리고 기업가들, 정책 입안자들, NGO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들을 함께 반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생각하게 되면은 이러한 수소 생태계는 점점 더 커지고 복잡해지게 될 것입니다. 대규모의 공급망이 이제 액화수소와 관련해서 구성이 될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복잡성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수소 에너지 시스템은 수소 또 그 수입과 관련해서 그 생태계가 더욱 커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체 공급망의 조율이 더 필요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에어 리퀴드는
In production and handling of liquid hydrogen.
액화수소의 생산과 그리고 처리와 관련된 전문성을 충분히 활용해서 한국과 다른 지역에 필요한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사실 항공우주 쪽에서 이 비즈니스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스위스의 루선이라든지 또 그 원자력 연료 프로젝트에 저희가 참여해서 이제 노하우를 쌓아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런 에너지 전환을 통해서 저희는 에어 리퀴드 회사의 다양한 임무를 수행을 하면서 또 그 강점과 노하우를 키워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민간 부분 그리고 공공 부분이 함께 협업을 해야지만 실제로 신속하게 그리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수소 에너지로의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로컬 현지 공급망과 관련한 이 수소 생태계의 개발 그리고 조율이 굉장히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에너지 생산 그리고 배급, 수요 공급의 조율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글로벌 레벨에서 수소 생태계의 개발과 그리고 지원에 노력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